세계에서 여덟 번째로 개발 중인 사 점 오 세대 첨단 초음속 전투기인 국산 KF-21 보라매 전투기의 첫 초도 시험 비행이 유월 둘째 주로 정해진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군 소식통은 이날 KF-21 초도 비행이 당초 칠월로 예정돼 있었으나 조립 과정과 비행시험 준비가 순조로워 시험 비행 시간을 최대한 확보하기로 했다며 해외 기술자 등 여러 사정 등을 감안해 일정을 앞당겨 초도 비행 일정을 현충일 낀 유월 둘째 주로 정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자 일본의 누리꾼들이 굉장히 초조해하고 있네요. 일본 유명 커뮤니티 오 채널에서 KF-21과 관련된 소식을 꾸준히 업데이트하는 게시판이 사십오 편까지 세워져서 뜨거운 관심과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시험 비행의 실패를 바라는 파와 소재 부품도 전부 외국산이니까 국산이 아니라고 주장하는 파, 소수지만 한국의 기술을 무시하다가 티비 반도체 조선과 같이 일본을 넘어서게 된다는 신중론파가 뒤섞여서 난상토론을 벌이고 있습니다. 최근에 세워진 사십오 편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아무 문제없이 보라매짱의 개발이 순조롭게 진행되니까 초조해하고 있는 내도익들의 모습이 재미있구나. 삼, 사호기는 복좌였냐? 쌍발엔진 복좌형은 KF-21의 몇 안되는 중요한 판매 요소다. 해상에서 엔진 한 개가 망가져도 한 개가 남아있어서 복귀할 수 있으니까. 그러고 보면 최근 전투기 개발 계획에서는 드물게 일본의 에프 쓰리 계획에도 없는 복좌형을 처음부터 만드는구나. 요즘은 시뮬레이터가 있기 때문에 개발 도중 인명피해를 줄일 수 있는 것은 좋구나. 한국은 뭔가 하나라도 제대로 무기를 만들 수 있었냐. K-2 소총과 K-9 자주포 정도 있으려나. K 나인이라고 해도 엔진은 독일제이고 유일하게 성공한 무기다. 사격 후 포신이 마구 흔들리는 것은 애교로 봐주자. 에프에이 오십도 주요 부품은 수입산이고 영국과 사이가 나쁜 나라에는 팔 수도 없다. 한국인이 독자적으로 만든 무기인 대구급 호위함은 결함투성이었고 인천함도 결함투성이일 것으로 예상된다. 필리핀에 판매한 파생형만 괜찮은 것 같다. 마린온, 수리온은 에어버스에서 생산 라인을 사와서 조립만 했는데 결함 제품이다. 독도함의 해상 헬기도 마침내 마린온으로 정해졌지만 해군은 불만인 것 같고 복합소총도 미국은 포기했는데 최근까지 계속 개발했지만 폭발했는데도 사망자는 없을 정도로 수류탄의 위력이 너무 낮아서 포기했다. 틀림없이 보라매짱은 철퇴를 맞고 권리를 어디에 판다고 발표할 것 같다. 조선인이라면 동체 패널에 카본 무늬 시트 붙여놓고 항공기용 카본 섬유를 개발했다고 말할 것이다. 공개되어 있는 사진을 보면 프레임 위에 붙이는 패널, 그것도 부위가 일부분으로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한국도 자국산 탄소 섬유 제품의 강도를 신용하지 않는다는 증거이다. KF-21의 개발을 서두르고 있는 이유를 짐작할 수 있는 것이 작년 발사 실패한 한국형 로켓이다. 기초설계부터 잘못되었지만 실적을 위해서 밀어붙인 것이 실패의 원인이다. 그래서 KF-21로 시선을 돌리려는 것이다. 정기적으로 한국에는 항공용 탄소섬유가 없다는 이야기를 하는 놈이 여기 게시판에 상주하고 있는데 어떤 증거도 없이 끊임없이 주장하는 건 진짜 질린다. 한국산 탄소섬유가 품질이 낮아서 항공기용으로 사용할 수 없다고 주장하는 것은 자유지만 아예 없다고 하는 것은 거짓말이다.
현재 일본의 도레이가 항공기용으로 만들고 있는 것과 같은 등급의 탄소섬유가 한국 기업의 국산으로 제조 출하되고 있으며 현재 케이에프 이십일에 한국산 탄소섬유가 채용되고 있다. 이 명백한 사실을 부정하는 것은 거짓말일 뿐이다. 한쪽은 한국에는 고성능 탄소섬유 복합재 기술은 없다고 주장하고 다른 한쪽은 성능은 떨어지지만 탄소섬유 복합재 기술은 있다고 주장하는데 이 두 개는 상반되는 것도 아니고 둘 다 맞는 말이잖아. 이제 그만 좀 싸워라. 에이사 레이더는 결국 이스라엘제야 한국제야? 기사에는 국산이라고 나와 있지만 진짜인지 알고 싶다. 중국제보다 성능이 좋은 것을 만들 수 있는지 기술적으로 가능한 것인지 자세히 알고 싶다. 레이더의 소자만 국산이지 않냐? 에이사 레이더는 한화탈레스가 개발하고 있으니까 유럽제인 것 같습니다. 전투 시스템도 탈레스사 제품입니다. 한화탈레스는 탈레스와 합작회사로 더 이상 존재하지 않는다. 에이사는 사실 오이엠으로 이스라엘이 만들지 않았습니까? Front-end는 한화, 백엔드는 엘타, 소프트웨어는 엘타와 사브였습니다. 한국제가 아닌 것은 확실하다. 한국이 만들면 순식간에 성능이 떨어질 것 같다. 레이더 소자만 한국제라고 들었는데 개발에 난항을 겪고 있는 것 같다. 한국은 경기가 좋다는 이야기밖에 나오지 않지만 레이더는 기술이 안 되나. 한국제 무기는 거의 모두 제어 시스템도 포함해 다른 나라에서 만든 것을 긁어모아 조립만 하는 수준이다. 케이에프 이십일도 구미 선진국의 기술이 반드시 들어가 있다. 그걸 수출까지 하는 장사를 하고 있어도 구미는 클레임을 걸지 않는다는 것이 항상 신기하다. 정치적인 이유가 있는 것 같다. 에프 삼십오가 동체 착륙한 것도 한국이 랜딩 기어의 기술을 훔치기 위해 분해하고 원래대로 조립할 수 없었던 것이 원인이 아닐까. 소문이지만 아무래도 무단으로 분해한 것 같다. 누군가 자세한 정보 알려줘. 한국의 로비는 세계 제일이니까. 진짜로 한국은 최근 유행하는 하이브리드 전쟁의 제일인자라고 생각해. 결국 에이사 레이더는 국산인가 이스라엘제인가는 신경이 쓰이지 않지만 아직은 부족하더라도 조금씩 기술을 발전시키는 것이 신경 쓰인다. 기획 발주는 한국, 기계부품의 대다수는 이스라엘, 체계통합은 이스라엘, 에이사 소자나 냉각장치는 한국, 통신체계는 스웨덴, 질화갈륨 소자 이외는 모두 해외제야. 한국의 힘은 거의 아무것도 없다. 테스트용 소자는 미국제, 나중에 이유제나 한국제로 할 계획이고 냉각기와 안테는 한화. 기술력이 거의 없는데 전세계에서 부품을 긁어모아 전투기를 만드는 야망과 그것을 팔려고 하는 상호는 조금 감탄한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힘이 됩니다.